코봇의 변신. 이번에는 코봇을 변신시키는 시간입니다. 앞부분은 코봇과 만드는 법이 동일합니다. 코봇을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마음껏 바꿔볼까요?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모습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영상에선 교재의 조립도대로 조립해보겠습니다. 큐브는 구멍의 방향이 일치하게 조립합니다. 조립 후에는 구멍의 방향을 확인해줍니다. 두 큐브 모두 방향이 일치합니다. 노란 큐브를 추가로 연결해줍니다. 이번에도 구멍의 방향이 일치합니다. 같은 방법으로 주황 큐브를 연결해주겠습니다. 코봇이 분리수거를 할 수 있도록 연결되는 부분입니다. 구멍 방향을 확인하며 조립합니다. 구멍이 일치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분리수거를 하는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굴절판을 주황 큐브에 조립해줍니다. 총 4개의 굴절판을 사용합니다. 코봇에서 분리수거를 담당할 부분입니다. 완성된 모습입니다. 분리수거 부분을 코봇의 중간에 조립해줍니다. 로봇의 모형이 완성되었습니다. 코봇이 분리수거할 수 있는 폐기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큐브를 사용하여 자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원하는 모양대로 폐기물도 창작해주세요. 코봇을 움직이게 하여 분리수거할 수 있습니다. 책에 나온 모양이 아닌 여러가지 모습으로 코봇을 변신시켜주세요. 굴절판을 다른 방향으로 조립해보겠습니다. 옆으로 굴절판을 꽂아도 코봇이 분리수거를 할 수 있습니다. 나만의 코봇을 만들어 보세요.